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분, 오늘 영상은 1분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딱 한 판만 하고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딱, 아참 여러분들, 제가 닉네임을, 유튜브 닉네임을 제토로 바꾼다 그래. 여러분들, 제가 유튜브 닉네임을 제토로 바꾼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제 제토로 안 바꿀 거고요. 제토로 안 바꿀 거고 계속 양원피남으로 할 겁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. 네, 양원피남이에요. 좀 이런 식으로. 그래도 이거 좀 하기 때문에 초보자는 아니에요. 제가 이것도 그래도. 자, 깐트롤. 이거 오늘 1분밖에 영상 못 찍기 때문에 1분밖 이렇게 한 판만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따따따따.